세리입니다. 긴급 라이브입니다. 베이비도지 업비트 상장 확정됐습니다. 정말 대박입니다. 절대로 이 기회 놓치시면 안 되고요. 세리가 긴급하게 베이비도지 세력으로부터 정확한 업비트 상장 날짜와 시간을 확보했습니다. 정말 대박이고요. 절대로 이 기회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요, 세력들이 개미 털어내고 진입할 가장 싼 저점 진입 가격부터 업비트 상장 폭등, 가장 비싼 매도 자리 정보까지 모든 정보를 확보했습니다. 오늘 세리 정보 듣지 못하시면 여러분들이 손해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세력은요, 바보가 아닙니다. 절대로 개미 태우고 업비트 상장 폭등 최고 수익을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세력은요, 개미 충분히 털어내고 저점에 진입을 할 거고요. 우리는 세력과 함께 움직여야 합니다. 베이비도지 업비트 상장 날짜와 시간, 그리고 세력들의 저점 진입 가격부터 업비트 상장 폭등 최고 매도 가격은요, 극비 정보입니다. 유튜브에선 모든 걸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세리에게 구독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만 베이비도지 정확한 업비트 상장 날짜와 시간, 세력들이 개미 털어내고 진입할 가장 싼 저점 진입 가격부터 업비트 상장 폭등 가장 비싼 매도 자리 정보를 자세하게 공유 드리겠습니다. 세리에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업비트 상장 폭등 다 챙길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업비트 상장 코인은요, 무조건 가지고 가야 합니다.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기회이기 때문에 꽉 잡고 가야 하고요. 우리의 인생을 바꿔줄 폭등이 나올 겁니다. 정말 중요하고요. 베이비도지 세력으로부터 긴급하게 속보받은 상황이라 두서없이 말씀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렵게 입수한 정보인 만큼 제 직통 연락처 띄워드리겠습니다. 오팔오사에 삼칠일구 멍멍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베이비도지 정확한 업비트 상장 날짜와 시간, 세력들이 개미 털어내고 진입할 가장 싼 저점 진입 가격부터 업비트 상장 폭등 가장 비싼 매도 자리 정보를 자세하게 공유 드리겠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건요, 세리가 알려드릴 업비트 상장 폭등 가장 비싼 매도 자리 정보인데요. 세리가 알려드릴 최고 매도가에서 제때 빠져나가지 못하면 베이비도지 밈코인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 시드 모두 사라지고요. 깡통 찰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절대로 욕심부리지 마시고요. 세리가 알려드리는 업비트 상장 폭등 최고 매도가에서 무조건 수익 챙겨서 빠져나오셔야 합니다. 지금 코인으로 단타 치시다가 손실폭 크신 분들 너무나 많으실 텐데요. 세리가 여러분들 손실 보신 시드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복구 코인 정보까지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세리가 알려드릴 코인은요, 제이의 시바이누 대폭등을 가지고 올 인생기회 코인이고요. 세리 역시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필수로 알아가셔야 하고요. 담아가셔야 할 코인입니다. 지금부터 시바이누 이후에 대폭등을 가지고 올 인생 마지막 기회 코인 빠르게 전달 드리겠습니다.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입니다. 비탈릭 부테린은요, 수많은 코인들을 기부받았었는데요.
특히 밈코인을 기부받았었습니다. 여러분 시바이누 코인 기억나실 겁니다. 시바이누 코인은요, 단돈 사백만 원을 무려 일조를 벌어다 주는데요. 그리고요, 밈코인 무댕은요, 무려 이천오백오십사 배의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 줍니다. 시바이누 코인과 밈코인 무댕은요, 하나의 공통점이 있는데요. 모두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이 기부받았었던 코인이었습니다. 세리가 정말 소름 끼치는 정보를 입수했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차트는요, 바이낸스의 밈코인 차트입니다. 아직 시세는 바닥이고요. 해당 밈코인 비탈릭 부테린이 기부받았습니다. 정말 대박이고요. 절대로 이 기회 놓치시면 안 됩니다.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기회이고요. 시바이누 이후에 대폭등을 가지고 올 해당 밈코인 정보 유튜브에선 공개할 수가 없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해당 정보 이렇게 가려두었는데요. 세리에게 구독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만 제이의 시바이누 대폭등을 가지고 올 인생 마지막 기회 코인 공유드리겠습니다. 어렵게 입수한 정보인 만큼 제 직통 연락처 띄워드리겠습니다. 오팔오사에 삼칠일구 숫자 이라고 남겨주시면요. 비탈릭 부테린이 기부받았고 제이의 시바이누 대폭등을 가지고 올 인생 마지막 기회 코인 공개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인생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기회이고요. 우리는 이 기회 꽉 잡고 가야 합니다. 세리가 여러분들 부자 되실 수 있도록 정보 공유 드리겠습니다. 세리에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 됩니다.